정답은 마이너스 삼이 정답입니다. 자, k가 영과 구 사이에 있는 상수 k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삼분의 삼 엑스 더하기 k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만나는 두 점을 A, B라고 하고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두 점근선의 교점을 C라고 하자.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일 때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을 구하고 그 가정을 서술하시오라고 했네. 자, 일단 y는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. 얘랑 그 역함수가 만나는 두 점은 y는 x 위에 있을 거니까 y는 x랑 같다라고 식을 세워놓고 삼 엑스 더하기 k는 x제곱 더하기 삼 엑스. x제곱은 k? 그렇게 되는 거 맞아? 이거 식 맞아, 에프엑스? x 더하기 삼분의 삼 엑스 더하기 k? 어. 그럼 x는 뿔마 루트 k 이렇게 나오겠네. 그럼 점을 찍으면 얘가 y는 x, 여기에 루트 k, 루트 k 하나, 마이너스 루트 k, 마이너스 루트 k 하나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야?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두 점근선의 교점. 얘 점근선의 교점. 점근선 분모가 영이 되는 값 x는 마이너스 삼, y는 x 합치는 계수의 비 삼, 마이너스 삼, 삼이 점근선의 교점 C. 그래서 얘가 삼각형 에이비씨, 얘가 정삼각형이 된다라는 거야. 얘가 정삼각형. 그럼 정삼각형이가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선의 발 내리면 수직으로 이등분 되는 거니까 영, 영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얘의 높이가 마삼 삼에서 영, 영까지의 거리가 되겠네. 높이. 그럼 루트 구 더하기 구니까 삼 루트 이 맞아? 그럼 얘 한 변의 길이는 육십이니까 구십. 여기서부터 여기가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. 여기다가 두 배 해주면 얘 유리화 시키면 루트 육이니까 이 루트 육. 맞아? 그러면 A와 C 사이의 거리가 루트 안 되겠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해야겠다. 이거 가지고 K 구해야겠다. 그치? 저기 이런 루트 생기니까. A와 O 사이의 거리는 루트 K 더하기 K. 얘가 루트 육이니까 K는 삼이다. 됐어? 그러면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삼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삼이 되고 에프 마이너스 이 구할 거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삼. 마이너스 삼이다. 됐어?